기회는 때로 패배나 불운의 형태로 가장합니다. 그것이야말로 기회의 속임수 중 하나입니다. 기회는 뒷문으로 슬그머니 들어오는 교활한 습성이 있으며 때로는 일시적인 패배나 불운의 형태로 가장합니다. 어쩌면 수많은 사람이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제대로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기회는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하기에 따라 기회가 되기도 하고 위협이 되기도 합니다. 기회는 불리한 조건으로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알아차리는 기회에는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패배나 불운으로 가장한 기회에서 더 많은 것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